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기판은 엘지 디오스 냉장고 메인보드 기판입니다. 현재 기판이 택배로 와가지고 살펴보니까 이건 당연히 단종이 됐어요. 2002년도 거라 오래돼서 단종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전원부 쪽에 뭔 과부하 상태가 들어갔는가, 콘덴서 있는 부분 쪽 보면은 콘덴서 부분 쪽이 굉장히 폭발하고 그 주변에 있는 부속들이 막 다 이쪽에 보시면 막 탔습니다. 이것도 지금 떨어져 버렸죠. 이렇게 이것도 녹아서 떨어지고, 구리 색이 보이죠. 이런 것도 좀 있고, 이런 부분들이 다 전소된, 이 부분이 이렇게 다 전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오래돼서 당연히 자재가 안 나와서 수리가 진행이 안 되죠. 그런 경우는 이렇게 사설로 수리할 수 있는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 전문적으로 냉장고 PCB를 수리를 하기 때문에 수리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제가 봤을 때 무지막지하게 그냥 사정없이 보이는 족족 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라 무조건 교체하는 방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보이는 것만 쥐어 잡아 빼도 솔찬히 날씨가 추워 가지고 선풍기 난로를 간단하게 지금 틀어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를 지금 뭐 가차 없이 그냥 막 교체를 해 나가서 수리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시간이 짧은 관계로 조속히 최대한도로 빠른 시간 안에 이것을 빼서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손을 대면 지금 시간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막 교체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저도 수리를 많이를 해봤기 때문에 그냥 막 빼야죠. 이런 정도에서 지금 다 터졌잖아요. 이거 완전히 이게 날아갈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여기 IC도 다 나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 볼 것 없이 막 다 나갔어요. 그냥 이런 경우는 깔끔하게 그냥 무조건 다 빼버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산뜻하게 한번 바꿔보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빨 빼듯이 빼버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지금 다 이 다리가 날라갔어요. 지금 무조건 갈고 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탔어요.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나간 거에 대해서는. 아, 이거 막 뭔가 끈적끈적 해가지고. 자, 저항도 다 탔어요. 저항도. 그 다음에 이렇게 금방 막 시간이 날아가기 때문에 요렇게 잡고 요렇게 두 개 순서를 잘 잡아야 됩니다. 나중에 뺄 때 저항값을 잊어버릴 수 있어요. 순서를 잡고 빼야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다 탔어요. 이게 지금 현재 싹 나갔어요. 싹 나갔어요. 자, 이 방향으로 IC도 이렇게 놓고, 그럼 방향이 대충 맞죠? 자, 이거 나갔고 나갔고, 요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대충 뽑아내니까 이제 요런 정도의 이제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 요것도 다 뽑아야 됩니다.
이거 막 무턱대고 뽑아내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배 터졌네, 배 터졌어요. 이것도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저는 할 수가 있는데 일반 사람들은 이거 못 맞춥니다. 자, 이런 정도로 일단 뺐어요. 이거 청소해야 돼요. 자, 청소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런 정도로 문제가 붙었어요. 이런 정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여기에 콘덴서도 지금 이렇게 지금 완전히 작살났죠. 자, 이런 거 다 나간 겁니다. 다 나갔어요. 이 IC도 지금 다 터졌어요. 이게 IC 터졌고 이 저항들도 다 나갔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다 발이 날라갔죠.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날라갔잖아요. 이렇게 날라갔어요. 이런 것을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터졌어요. 여기도 보시면 터졌습니다. 이것도 골 때립니다. 지금 82마이크로, 이거 82마이크로 짜리인데 안 보이네. 82마이크로 있지도 않는 거예요. 이거 그냥 기판에서 하나 빼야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는 당연히 요걸로 이렇게 빡빡 문지르면서 청소를 해야 되는데 시간 좀 걸리겠네요. 중간에 제가 청소하면서 부품을 좀 막 끼웠네요. 제가 막 끼웠어요 지금. 이렇게 다 끼우고 똑같은 거 82짜리. 이것도 제가 하나 기판에서 빼왔어요. 똑같은 거죠. 이렇게 놀러갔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헌기판이 없는 것이 또 쓸 수 있으니까 장점도 있습니다. 구할 수가 없는 것은 그렇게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헌기판도 저한테는 굉장한 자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버리지 않고 좀 놓아두는 편이죠. 그 다음에 이 저항값이 떨어지면은 안 됩니다. 이 저항값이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이게 뭐 저희가 덜렁덜렁 막 교체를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고 이거 뭐 저거 막 그냥 갈면 되겠네. 그것도 어느 정도 스펙이 쌓였을 때의 얘기지 무턱대고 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제 딱 이런 걸 하도 많이 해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너가 다 죽었 나자빠지더라. 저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하고 똑같이 여기를 갈더라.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걸 뭐 다 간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이걸 다 갈아놓고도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조를만 하시는 겁니다. 참조만. 저는 이렇게 나간 정도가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가로 되는데 이게 또 아닐 수도 있고 많이 그래요. 그 옆에 것이 그냥 덩달아서 나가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브릿지도 다 떼어야죠. 아까 뺐으니까. 그 옆에 0.68도 다 뒤졌어요. 저처럼 빼가지고 막 갈아 다치면 안 돼요. 나중에 저항 순서 바뀔 수 있어요. 함부로 막 빼서 하지 마시고 처음에 하시는 분은 하나씩 하나씩. 저는 많이 해봤기 때문에 막 빼대고 그러는데 저처럼 빼가지고 이 저항이 몇 번인지 못 찾아요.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능숙했을 때 저처럼 하는 거예요. 중능숙했을 때.
이 우림가전센터에서 이거 막 빼더라, 막 갈더라, 같이 따라서 하다가는 수리 안 돼요. 자, 이 콘덴서 또 좋게 좋은 거 하나 이거 바꾸치기 하죠. 이 콘덴서 비쌉니다. 국내에 없어요. 국내에. 이런 걸 미리서 미리서 사서 저장을 해놔야 갈 수가 있어요. 저는 부속값만 해도 몇 천만 원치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 빼려면 평생 가도 못 빼요. 자, 요거 IC. 딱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는데 PWM IC예요. PWM IC 일반적이진 않는 PWM IC입니다. 이것도 번호 바뀌면 갑니다. 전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312V 들어가기 때문에 뒤바뀌면 큰일 나요. 싹 나가버려요. 날씨가 추우니까 납땜이 조금 이쁘지가 않네요. 조금 열을 올려서 써야 될 것 같네요. 겨울에는 또 평소에 썼던 그 열이 또 원활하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일단 대충적으로 교체가 됐고, 어떤 경우는 심한 경우는 1차 측 트랜스 그 코일 나가버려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된 것 같네. 제가 느낌상 수리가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전원이 나오면 2차 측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일단은 수리가 됐을 걸로 예상을 하고 전기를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넣어 볼게요. 아, 똑딱 소리 나네요. 똑딱 소리 난다라는 얘기는 이게 작동을 했다. 그러면 전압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은 당연히 이쪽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놔 보도록 하고, 이게 대충 잘 보이네요. 그러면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16.7. 여기는 릴레이라든가 뭐 디스플레이 쪽으로 넘어가는 신호라인 선이고 전원이고, 그 다음에 또 이쪽이 또 하나 있는데 이건 12, 이 12는 이제 릴레이 그쪽이고, 그 다음에 마이콤 라인 쪽이 또 있죠.
정답이다. 너에게 잘 보이게 서재를 시작했어.
이쪽이네요.
기억을.
자, 이건 12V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 12. 정확히 나오죠. 여기는 아마 5V 나와야지 않을까 싶은데 4.9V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전압을 한번 또 찍어 봐야죠. 찍을 포인트들이 많아요. 이것은 저도 좀 잘 안 보이니까.
그렇다면
9, 16, 19.
정말
이곳이
대체적으로 잘 되네요. 수리가 잘 됐어요. 이로써 잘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쪽은 스코프로 한번 찍어서 이거 스코프로 한번 찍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동으로 다 놓습니다. 저는 자동으로 많이 써요. 이게 뒷판 쪽이 잘 안 보이니까. 네, 잘 뜨죠? 잘 작동되네요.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아까 심각하게 나갔던 부속들 다 교체를 해서 완벽하게 디오스 R-S 582 GZ, 그 다음에 R-S 682GZ도 있습니다. 그 같은 이게 580리터, 680리터 그렇게 양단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조속히 이것저것, 저는 이걸 많이 수리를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수리를 조속히 빨리 수리를 했고요. 중간에 청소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처럼 만에 실전적 수리기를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수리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이 밤도 조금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한번 눌러주셔 가지고 평상시 궁금했던 지점을 조금씩 얻어가시기를 바라고요. 뭐 특별하게 뭐 기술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항시 노력하는 입장에서 오늘 또 이렇게 노력을 해서 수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 항시 이건 이제 저희가 많이 수리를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이제 복습하는 개념으로 수리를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것은 또 새롭게 공부하는 마음으로 계속, 부속은 지금도 계속 이렇게 사날리고 있는데도 지금도 살 게 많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엘지 디오스 메인보드 기판 수리기 전원 완전히 작살난 거 수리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왜 함께 있었어?